내가 호두.
사와야 되나?
보리야. 보리, 보리.
가만 있어. 호두 지금 호두 완전 편안해 보여. 호두는 야생의 동물이야.
쟤는 아주 그냥 오늘 만끽했어, 만끽. 어? 오늘 만끽했어.
어떡하라고.
탕이 너 문제 있다. 네가 더 제일 문제 있어, 탕이. 어?
가만 있어.
호두야, 호두야 오늘 신났어?
가만 있어.
어? 천둥만 치면 그 난리를 하면서. 아이고 보리 이뻐라. 아이고 우리 보리. 그래 달리기를 잘해? 응? 탕아, 탕. 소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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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미. 서리, 서리.